안녕하세요.
우리는 솔브리지 대학교의 나타샤,
율리아 학생입니다. 나타샤, 사람들이 대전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어떤 게 떠오르나?
아마 대전은 한국의 실리콘밸리라는 것?
글쎄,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전을 노잼 도시로 생각해.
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이 오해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볼까?
네,
가자! 엑스포과학공원은 과학과 관련된 전시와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과학에 관심이 없어도 다양한 문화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배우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박물관에 방문하고 탑에 올라가고 어떤 활동에도 참여하는 것은 이 사이트의 흥미로운 제안입니다. 여기서 엑스포 다리입니다. 낮에는 그냥 화려한 다리처럼 보일 수 있지만 밤에는 휴식을 취하고 현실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두 개의 아치의 모양 때문에 맥도날드 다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원래 엑스포를 위해 건설된 자동차 다리였는데 지금은 보행자 전용 다리입니다.
엑스포 다리는 갑천강에 걸쳐 한밭수목원으로 이어집니다.
한밭수목원은 한국에서 최대의 도심 속 인공수목원입니다.
여기서 다양한 나무들의 집합체를 볼 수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도심 속에서 푸르름을 만끽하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소풍을 갈 장소를 찾거나 친구들과 함께 자전거 탄다면 이것은 완벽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카페 가는 것은 한국에서 인기 있는 활동입니다.
각각 카페가 독특한 인테리어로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합니다.
서주동 카페 거리에서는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서지동 카페 거리는 솔브리지 대학교와 가깝기도 하고요. 여기서 취향에 따라 기분에 따라 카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스카이로드는 쇼핑과 다양한 한국 길거리 음식 그리고 많은 예쁜 카페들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우선대학교와 솔브리지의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모여 야유 시간을 즐겁게 보냅니다.
위를 보시면 200m 넘는 디지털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아케이드 LED 비디오 화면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서 대전에서 그리고 아마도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 성심당 찾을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항상 신선한 페이스트리를 사기 위해 성심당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전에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저의 영상을 잘 보셨기를 바랍니다.
네, 나타샤, 우리 영상을 보고 나서 사람들이 아직 대전을 노잼 도시로 생각할 거야?
아니, 대전은 사실 재미있는 도시야.
네, 이제 대전을 가볼 만한 곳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전에서
만나요! 나타샤, 우리 영상을 보고 나서 사람들이 아직 대전을 노잼 도시로 생각할 거야?
아, 글쎄.
<laughs>